안녕하십니까. 대구에 사는 김동현이라고. 아, 다, 다시 합시다. 안녕하십니까. 삼성에 울고 웃는 대구 사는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타자들의 불과 방맹이를 보고 거기에 반해가지고 이제 야구장을 가게 되었고요. 야구를 좋아하게 돼가지고 마킹도 이제 불방맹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음, 제가 그 선글라스 쓰면은 류현진 닮은 꼴이라고 <laughs> 인터넷 기사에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구십구 번을 달게 됐습니다. 팬 입장으로서는 음, 상당히 많이 아쉬운 시즌이었습니다. 팬으로서 제가 응원을 열심히 안 했나 싶기도 하고요. 네, 아무튼 좀 아쉬운 한 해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야구를 좋아하게 되고부터 야구장이라는 데를 한번 가보자 싶어가지고 거기에 맞는 연고지가 삼성 라이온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자연스레 이제 삼성이 제 팀이 이제 됐죠. 방문하는 거는 한 오십 경기 정도, 라팍만 오십 경기, 시즌 중에는 한 백 경기 정도. 네. 그 삼성 라팍의 응원석인 블루존을 예매하셔서 치어분들하고 응원단장님하고 이제 하나가 돼가지고 응원하는 그런 게 재밌지 않나. 그리고 주말엔 금토는 블루다라고 경기 끝나고 단상에서 하는 클럽 파티가 있거든요. 주말마다 하니까 자주 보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대표 응원가죠. 엘도라도라고 있거든요. 경기장에 오셔서 직접 한번 들어보시면은 소름이 쫙 돋을 겁니다, 진짜. <laughs> 이승엽 선수의 은퇴식의 엘도라도는 진짜 잊지 못합니다, 진짜. <laughs> 오, 채, 가, 사, 성. 다 찾아갔죠. 아니, 전광판에 이승엽 선수의 어머니 영상이 나오면서 그때부터 좀 많은 공감이 되더라고요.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laughs> 그날은 진짜. 이승엽 선수 그동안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덕분에 울고 웃고 저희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제이의 인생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이승엽 선수 감사합니다. 저를 알아보시고 사진 찍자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아, 처음에는 진짜 신기했습니다. 또 한 번에 또 에피소드가 있다면은 어느 꼬마아이가 저를 따라오면서 그 사인을 해달라고 <laughs> 그러다가 저는 사인도 없는데 그때 정말 민망했어요. <laughs> 처음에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래도 사 연패 해주신 감독님인데 이제 돌연 다른 팀으로 간다 그러니까, 하지만 돌아오실 거라 믿고 삼성 팬으로서 제가 좀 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러프 선수죠. 초반에는 정말 부진하다가 팬들한테 많은 질타도 받고 그랬었는데 후반기 들어가지고 정말 뻥뻥 날려주더라고요, 무섭게. 그리고 제가 러프 선수를 또 더더욱 응원하는 이유는 그 땅볼을 치더라도 일 루까지 전력 질주하는 모습에 아, 전 거기에 감동받아가지고 최고의 발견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롯데 팬분들한테 정말 죄송한데 롯데 포수 강민호 선수를 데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보상 선수로 이흥련 선수가 두산으로 갔습니다. 지금 그 입대를 했지만 그래도 이제 포수 자원이 저희 팀은 많이 부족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서 이제 롯데 강민호 선수가 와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솔직히 뭐 올해 너무 많이 좀 아쉬웠고요, 팬으로서. 그래도 이제 저는 삼성 라이온즈를 성적을 떠나서 삼성 라이온즈를 응원하기 때문에 예, 가을 야구만 갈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선수들 파이팅 해주세요. 네. 아, 우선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덕분에 이제 좋은 경험했습니다. 내년에는 저희 삼성 라이온즈가 조금 더 힘을 써가지고 예, 좀 상위권 가을 야구만 예, 가도록 제가 열심히 한번 응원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